골프를 하실 때 오버스윙을 하면 거리가 많이 날까요? 그 오버스윙을 했을 때 안 좋은 점 일단 두 가지부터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첫 번째는 오버스윙을 했을 때는 대부분 상체가 이렇게 뒤집어질 거예요. 이렇게 상체가 뒤집어지면 흔하게 나오는 구질이 하나가 있는데 공이 많이 하늘로 뜰 거예요. 그 이유는 뭐냐면 상체가 뒤집어졌기 때문에 다시 상체가 엎어지면서 이런 식으로 상체가 누워졌던 게 다시 되돌아오면서 공을 찍어버리게 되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렇게 되면 공에 백스핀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공은 하늘로 붕 떠서 결국에는 앞으로 가야 되는 에너지를 하늘로 다 써버리니까 위로만 가고 앞으로는 안 갈 거예요. 그럼 오버스윙을 했을 때 거리가 오히려 줄어들게 되겠죠. 그리고 또 하나가 뭐냐면 정확도. 정확도가 아주 많이 떨어질 거예요. 만약에 뺨을 때려야 되는데 이 정도 거리에서 뺨을 때리게 되면 아주 정확하게 제 얼굴을 때릴 수가 있겠죠. 아주 정확하게. 근데 여기까지 갔다가 내 뺨을 때리려고 하면 아무래도 정확하게 때릴 수 없을 거예요. 조금 오차가 나면서 덜 아프겠죠. 이게 정확도죠. 공이 많이 삐뚤삐뚤하게 갈 거예요. 크게 두 가지죠. 하나만 더 말씀드리자면 오버스윙을 하시는 분들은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배치기가 나와요. 백스윙 할 때 채를 많이 넘기기 위해서 몸을 분명히 뒤집을 거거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러, 이렇게. 아우, 아, 제가 오버를 하는 버릇이 있어가지고. 아. 골프 스윙은 거의 좌우 대칭이 나와요. 여기가 이렇게 되면 여기가 이렇게 되겠죠. 스윙이 올라가면 그 위치를 찾기 위해서 다시 내려갈 거고, 그런 원리로 백스윙 때 배를 내밀게 되면 이 모양을 다시 되찾기 위해서 이쪽으로 다시 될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오버스윙 하는 분들 거의 대부분 보면 배치기를 많이 하세요. 배치기가 보기가 정말 안 좋죠. 그럼 오버스윙을 어떻게 교정을 해야 되냐? 가장 좋은 방법이 하체를 잡는 거예요. 하체를 회전을 시키지 말라는 게 아니고 밀리지 말라는 거예요. 가보세요. 정상적인 백스윙에서 하체만 밀려도 상체가 들려버리죠. 그러면서 채는 더 넘어, 넘어갈 거예요. 다시 한 번 더. 정상적인 백스윙에서 하체만 밀려도 채는 더 넘어가고 배는 까져버리죠. 배치기 준비 자세죠. 그러면은 이런 또 의문이 들 거예요. 세계적인 장타 선수들은 오버스윙 해가지고 다 잘 치지 않냐. 그쵸? 그리고, 그리고 실제로 오버스윙 해가지고 장타를 쳐요. 근데 아주 중요한 건 그런 세계적인 장타 선수들 몸 보셨죠? 벌크업이 엄청 돼 있어요. 일반인들은 이렇게 넘어간 채를 가지고 올 수 있는 힘이 대부분 없어요. 대부분 사람들은 근력이 장타 선수들처럼 많지가 않거든요. 장타 선수들 같은 경우는 이미 오버스윙 된 거를 끌고 올 수 있는 준비가 다 돼 있는 거예요. 팔이 여기까지 넘어가도 이거를 근력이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강제로 끌고 올 수가 있는 거예요. 힘이 좋기 때문에 이렇게 돼도 이거를 가지고 올 수 있는 힘이 있죠. 근데 대부분 일반인들은 이거를 할 수가 없어요. 오히려 거리가 줄어들 거고 공만 하늘로 뜰 거예요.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오버스윙은 될 수 있으면 안 하는 게 좋고, 오버스윙을 고치기 위해서는 하체 밀리는 걸 고쳐주세요. 백스윙 할 때 이렇게 밀리는 이 하체 모양을 제자리에서 턴을 할 수 있게끔 고쳐주세요. 이것만 해도 오버스윙이 많이 줄어들고 비거리, 정확도 동시에 향상이 될 수 있죠. 여기까지 영상을 봐주신 분들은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